광주시가 이천이십팔 년 전국체전 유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수백억 원의 예산이 들어가는 만큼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시 재정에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천 기자입니다.
광주에서 열린 전국체전은 지난 이천칠 년이 마지막입니다. 광주시 체육회가 이십 년 만에 이천이십팔 전국체전 유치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이천십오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와 이천십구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 등 굵직한 국제대회를 치렀던 만큼 경험과 인프라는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관건은 재원 마련입니다. 전국체전에 드는 비용은 최소 육백억 원. 하지만 예산을 집행하는 광주시로서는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현재 이조 원이 넘는 지방채로 인해 예산 여력이 충분치 않은 데다 정부의 예산도 삭감됐기 때문입니다. 올해 부산에서 열리는 전국체전의 경우 정부는 운영비 오백억 중 오십억 원만 책정했고 시설비 지원은 전체 비용의 삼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만약 광주에서 유치 의사가 있으시다면 국비 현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현실을 인지하시고 좀 문체부나 뭐 대한체육회 쪽에 좀 지속적으로 더 건의를 좀 하셔야 될 상황입니다.
광주시 체육회는 지역 체육인들의 오랜 염원인 만큼 광주시를 설득해 전국체전을 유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예산 문제에 대해서는 고효율 저비용 대회가 가능하다는 최근의 용역 결과를 토대로 비용 절감과 흥행을 자신했습니다. 전국체전 유치를 위해선 단체장이 최종 동의하고 의회는 지원 근거가 담긴 확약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도시가 또 이미지 업되고 이런 효과가 분명히 있잖아요. 이런 긍정적인 효과와 또 한편으로 그런 재정 부담 이 사이에서 어떻게 이제 지혜를 모아갈 것인가.
이천이십팔 년 전국체전 유치 신청 마감은 오는 구월 이십육일. 광주시 체육회는 이번 주 강기정 시장을 만나 전국체전 유치 필요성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